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찬양으로 고백합시다. 주님 앞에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영원해 영원해. 우리 처음부터 고백합시다. 푸른 마르고 푸른 마르고 꽃이 시들어 주의 말씀은 영원해. 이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믿으십니까? 푸른 마르고 꽃이 시들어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을 믿는 자, 주의 말씀을 믿는 자 그의 구원을 얻으리. 주의 말씀을 행한 자 그의 능력을 보게 되리라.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영원해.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고백하기 원합니다. 주의 말씀은 주의 말씀은 영원해. 영원해. 우리 영원히 신실하신 주님께 영원히 신실하신 능력의 하나님, 영원히 함께하리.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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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실하신 능력의 주를 섬기게 하소서. 모든 나라 일어나 찬송 부르며 영광의 주님을 보게 하소서. 주의 영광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주의 영광 이곳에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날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주께서 생각나게 하시는 한 영혼 가정 품고 교회 품고 지역과 이웃들을 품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오늘 이 한 날이 되도록 우리의 입술을 움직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마음을 드리며 이 산지를 내게 주옵소서.
그거 먹을 거야?
준호 낮잠 잤어요?
네.
좀 자고 왔구나.
차이 하자마자 바로 했어요.
아유, 벌써 우리 준호가 일곱 번째 여참프 참여입니다. 마지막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아, 아, 아쉽습니다. <laughs> 벌써.
네, 계속 가, 했으면 좋겠죠?
맞아요. <laughs>
네. 똑똑. 네, 우리, 우리 찬양팀. <laughs> 이제 안 봅니다. 지금 몇 번째 지금 인터뷰를 했더니. 집사님.
아, 근데 또 여섯 살 잘 나와. 인터뷰 하는 거.
이제 마지막 이산지를 내게 주소서, 어, 이렇게 여참프 마쳤는데요. 소감이 어떠신지요? 저 앉은 자세가 너무 귀여우세요.
있는 걸 얘기해도 돼요?
네네, 하세요. 네.
속이 후련해요.
아. 네네. 네네, 그쵸. 네, 후련하시죠? 네네. 목사님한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도 알아요, 제가.
아, 아세요? 네네네. 그러시군요.
우리 집사님은 후련하세요? 아니면 섭섭하세요?
시원 섭섭합니다.
아, 오십 대 오십이군요.
네네네.
네네. 그럼 다음 달에도 하는 걸로. <laughs>
아이고, 그러면은 우리 전사님 너무 슬퍼하실 거예요. 어, 아주 리허설 할 때, 리허설 할 때 웃음꽃이 활짝 피셨습니다, 우리 전사님.
아, 오. 입꼬리가 아직까지 이렇게 올라가셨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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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 네, 우리 성복 집사님, 이렇게 또, 어, 찬양팀 이렇게 또 뒷바라지 하시느냐고 너무 고생하셨는데요.
네, 네,
네, 우리 현경 집사님 이렇게 하시는 동안에 외조를 많이 하신 걸로 기억합니다.
네.
어떠세요? 이렇게 마치시니까.
너무 좋네요.
네네. <laughs> 좋은 점이 뭐죠?
이 시, 어려운 시국에 여호수아 프로젝트 그 주제가 너무 딱 맞았어요. 저한테 많은 힘이 됐고, 어, 정말 힘든 시기 같은데, 그리고 오늘 특히 이 산지를 내게 주셔서, 어, 정말 이게 저같이 소심한 사람한테 약간 힘이 되는 하나님 의지하고 나아갈 힘을 얻은 아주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찬양팀 축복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아, 네, 와. 아, 지금 울고 계신데요. 여참프가 지금 일곱 번째로 끝난 것이 너무 아쉬워서 저 눈물을 흘리시는데요.
네, 네,
네네, 어떠세요?
예. 아, 이 여참포는 끝나고 이제 금요 예배에 이어서 아, 이제 찬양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는데 다 같이 금요 예배 다 같이 기도하면서 다시 찬양하면서 기도 나눴으면 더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아, 네네. 여참프가 이제 금요기도회로 연결이 되는군요.
네, 예.
네네네. 감사합니다.
근데 이 맛있는 플레이팅을 함께하지 못한 것에 너무 아쉽네요.
네, 그 부분 정말 아쉬운 것 같아요.
네, 그게 제일 아쉬워요, 저는. 네. <laughs> 우리, 우리의 이, 저기, 뭐야, 남동탄지성교회 가장 중요한 매력이었었는데, 이게 너무 아쉽네요.
그렇죠. 네네.
우리, 그리고 너무 예쁘게 해주신 미령 집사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플레이팅이, 예. 와, 박수 한번 쳐줄까요? 박수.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 말씀이 좀 와닿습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럴 때 저는 이제 우리 학교 부근에 있는 제 학생들을 우리에게 주소서 그, 그 마음이 드는 거예요.
네, 우는, 네네, 울컥합니다.
우리 이제 우리 여기 체육관도 있으니까 우리 저는 그 이제 하나님 좀, 좀 세워주세요.
네네. 네.
그런 기도가 나옵니다.
아, 네네.
맞아요. 그 산지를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네네. 우리 지연 집사님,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오늘 어, 마지막 함께하지 못한 분들 좀 아쉬운 마음이 많았고요. 어, 또 새로운 시작을 기대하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인터뷰 하나만 딸게요. 네, 일곱 번째 이산지를 내게 주소서까지 이렇게 마무리를 하셨는데요. 어떠세요? 소감 말씀해 주세요.
행복하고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과 함께 찬양하고 예배 드리게 하시고 이제 끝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께 배꼽 인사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배꼽 인사.
배꼽 이상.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마 한번 가서 flex 해서 한번 이렇게 보여줘.
뭘요?
삼만 원 좀 보여줘. 갔으면 또 선물 줄게. 너 근데 한 주는 써야 돼. 갑자기 내일 연락 와서
음.
아니 근데 이유 쌍만. 아 진짜? 오늘 내일 한 번에 써버리고.
그러면 바로 그냥 바로 차단.
아, 저, 아, 저도 내일 주에 그러니까.
입니다.
네네, 소감 말씀.
들어드릴까요?
빵이 너무 맛있고요.
네, 네네.
빵보다 더 은혜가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네네. 전도사님 입꼬리가 계속 올라가 있다고 소문났던데요. 찬양팀에서. 연습할 때부터.
그분을 여기다 좀 데려다 주시면.
네네.
<laughs>
<laughs> 데려오겠습니다. 가자, 하윤아. 엄마 데리러.
아, 그러니까 나 원래 이렇게 웃는 상이었는데 저는 집사님이 같이 싱어를 한 번밖에 안 하셔서 아, 이게 너무 아쉬웠더라.
<laughs> 네네. 아, 아, 그게 아쉬우신가요? 네네네. 저도 많이 아쉬운데, 네네.
정말요? <laughs>
아쉽습니다.
맞아요.
네.
조만간 식사할 때 네, 모시겠습니다.
네네. 어, 저도요? 어, 영광입니다.
아, 그럼요.
이번엔 참석? 네. 네.
아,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이 산지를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